자, 유리식 이어서 선생님 설명할게요. 자, 개념만 하고 올게요. 자, 지금 뭐 할 거냐면 분모가 있어요. 분모가 있는데 분모가 둘로 이렇게 곱해지는 거예요. 분모가 이렇게. 근데 곱해지는데 얘가 뭐 더하기가 있고 또 여기도 뭔가가 있겠죠. 이렇게. 뭐 이런 식의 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를 잘 살펴보니까 요거에서 요거가 차이가 2야. 얘도 차이가 만약에 2야. 근데 얘도 보니까 차이가 만약에 2야. 이런 식이야. 그럼 뭐냐? 만약에 x가 있었고 곱하기 x 플러스 2가 있었다. 차이가 얼마예요? 2죠. 얘는 x 플러스 2가 있었고 x 플러스 4가 있었어요. 그럼 차이가 얼마야? 2죠. x 플러스 4가 있었고 x 플러스 6이 있었어요. 그럼 차이가 얼마야? 2죠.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분모가 똑같이 차가 2, 2, 2, 2 차이더라. 이럴 때는 이 분수를 찢어요. 그럼 어떻게 찢느냐? 잘 보세요. x분의 1이 있었고 플러스 x 플러스 2분, 이걸 먼저 한번 쌤 해볼게요. 얘를 하면 통분을 해요. 통분. 아까 배운 것처럼 x에다가 x 플러스 2를 하고 이렇게 올라가야 되죠. X 플러스 2에 더하기 x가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빼기를 해야 되네. 요 빼기로 갈게요. 빼기로. 그럼 얘가 빼기가 되겠죠. 그죠? 그럼 날라가고. 그지? 그럼 어떤 모양이야? x에다가 x 플러스 2분의 뭐가 돼? 2가 되지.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이 모양을 찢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똑같으니까. 그렇지? 그럼 이 모양을 계산하니까 이 모양이 나왔어. 그럼 반대로 우리가 이 모양을 보이면 이 모양으로 찢으면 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 잘 보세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요. 그지? 그럼 얘한테서 얘를 빼고 얘한테서 얘를 빼요. 빼면 2 차이니까 2가 남죠? 그러면 2분의 라고 붙여주는 거예요. 2분의 라고 붙여주고 2분의 1이죠. 2분의 2인데 여기가 요거에서 요거를 뺐더니 2가 나왔고 분자에 얼마가 있었어? 2가 있었지? 그럼 2를 해주고 약분 될 거 아니야. 그지? 뺐지? 바깥으로 열어. 그리고는 어떻게 하면 돼? 앞에 거 분의 뒤에 거 해주면 돼요.
이렇게 됐죠? 다시 할게요. 얘 한번 해볼까요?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X에다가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식이. 자, 그러면 2라고 돼 있어야지. 지금 2죠, 문제가. 오케이. 그러면 얘한테서 요걸 빼요. 그럼 얼마야? 2죠. 그럼 밑에 있으니까 2분의 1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예요. 큰 거에서 작은 거. 큰 거에서 작은 걸 뺐더니 2였어요. 위에 2가 있었죠. 앞에 써주고 괄호 열어. 이제 찢어요. 앞에 거 있는 거 분의 1 빼기 뒤에 거 분의 1이에요. 그럼 뭐야? X분의 1 마이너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할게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x가 있었고 x 플러스 3이 있었고 뭐 6이 있었다 치자. 이렇게 찢을 수 있어요. 그럼 선생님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라 했죠? 그럼 얼마 남아요? 3 남죠? 3 남고 위에 얼마 있어요? 6 있죠? 예. 괄호 열어. 찢어요. 뭘로? X분의 1 마이너 반드시 마이너 이거분의 1 이렇게 찢는 거예요. 이 방법이 뭐로 바꾸는 거냐면 부분 분수로 바꾸는 거예요. 부분 분수. 이렇게 분수를 부분 부분으로 나눠주는 거죠. 이렇게 부분 부분 분수로. 됐어요? 또 방법을 쓸 거예요, 이제. 자, 보세요. 할게요. 자, 차이가 2죠? 요것도 차이가 2고 요것도 2, 2. 보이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면 차이가 2씩이 보여요. 그럼 뭐라고 나와? 2분의 나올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2분의 얼마 있어? 2 사라질 거고. 그렇죠? 그럼 쓰나 말하니까 안 쓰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x분의 1 마이너 뭐 x 플러스 2분의 1 됐죠? 플러스 얘도 이거에서 이거 빼면 2 나오고 2분의 2 약분되니까 쓰지 말고 뭐 해야 돼? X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 x 플러스 4분의 1 플러스 이제 알겠죠? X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 x 플러스 6분의 1 플러스 x 플러스 6분의 1 마이너 x 플러스 8분의 1. 그럼 이게 없어져요, 이렇게. 왜 없어져요? 얘는 마이너, 얘는 풀. 똑같은 모양인데 마이너, 똑같은 모양인데 풀. 그러니까 없어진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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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뭐만 남지? X분의 1 마이너 x 플러스 8분의 1. 얘만 남아요.
그러면 통분 x에 x 플러스 8에 어떻게 돼? X 플러스 8에 마이너스 날리고 됐어요? 답은 얼마겠어요? X에다가 x 플러스 8분의 얼마? 8. 됐죠? 꼭 해야 돼요. 이 부분 분수로 바꾸는 거는 지금 배워두면 어디까지 나오느냐? 뭐 고3까지 써먹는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보면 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정지하고 시작하세요. 그 다음 자, 얘도 보면 이거 차이가 얼마예요? 1. 차이가 얼마예요? 1. 차이가 얼마죠? 1. 차이가 얼마죠? 1. 됐죠? 자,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1. 1분의 1이니까 안 해도 되네. 그렇지? 찢어요. 이거분의 1. 마이너 이거분의 1 이렇게 오라고 그랬잖아. 그지? 이렇게. 더하기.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이제? 2분의 1 마이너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마이너 4분의 1 다다다다 더하기 얼마? 9분의 1 마이너 10분의 1 이렇게 없어지죠? 뭐가 없어져? 이렇게 없어지잖아. 차례대로. 이렇게 없어지겠네. 그치? 그런데 얘네들이 자세히 보면 앞에 게 하나 살잖아요? 그럼 뒤에 것도 하나 살아요. 이렇게. 볼 것도 없어. 규칙이에요. 만약에 앞에 게 두 개 살잖아요? 그럼 끝에 거 두 개가 살아남아요. 다시 만약에 첫 번째 거하고 세 번째 거 살아남잖아요? 그러면은 끝에 거하고 끝에서 세 번째 거 살아남아요. 규칙이에요. 이렇게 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얼마? 1 마이너 얼마? 10분의 1. 10분의 9. 됐죠? 푸세요. 자, 확인 체크. 174번 하세요. 두 개. 인수분해해서 하면 됩니다. 인수분해. 인수분해. 됐죠? 그 다음. 자, 할게요. 번분수인데, 선생님 요거는 안 할 것 같고요. 이 문제는 안 풀게요. 요건 안 풀고 번분수 한번 그냥 설명하고 갈게요. 자, 번분수는 이름이 번분수예요. 이름이 번분수. 그럼 요게 무슨 의미냐면 요런 거 있잖아. 우리가 만약에 뭐 a분의 b라고 이렇게 쓴 거야. 그랬는데 a가 분수였던 거죠. 분수. 그래서 x분의 2 뭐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근데 b가 4x의 제곱분의 8, 아니 8은 좀 그렇다. 그냥 할까? 이렇게 돼 있었던 거야. 그럼 뭐야? 이게 원래 분수인데, 얘가 원래 분수인데, 얘도 분수였고 얘도 분수였지? 그럼 분수분의 분수? 요게 번분수야. 이름이. 그러니까 이름은 그냥 알면 되죠. 아, 분수분의 분수구나. 그럼 계산하기가 상당히 복잡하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잘 보세요. 자, A분의 B가 있었고 C분의 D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럼 얘는 어떤 의미냐? 얘는 위에 거 나누기 아래 거잖아. 분수니까. 그러면 C분의 D 나누기 A분의 B거든요. 그럼 얘는 C분의 D에 곱하기로 바꿔주고 역수 취해줘야 되죠? 그럼 B분의 A가 된다고. 그럼 뭐야? BC분의 AD? 그지? 근데 계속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시간이 없으니까. 그럼 어떡하느냐? 안에 거 분의. 안쪽에 있는 거 분의. 그럼 뭐 분의? BC분의. 바깥에 있는 거. 이렇게. AD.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이제 번분수가 계산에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잘 보세요. 지금 선생님 설명하는 개념을 잘 들어요. A분의 B예요. 얘는 C분의 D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 분자끼리 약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요 상태에서 이 분자끼리 약분이 가능해요. 이렇게. 분모는 분모하고 약분이 가능해요. 됐죠? 당연히 얘들끼리는 약분이 가능하죠. 이렇게. 얘들도 약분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 간단해지죠. 막 써먹을 수 있어요. 그죠? 다시 할게요. 이 번분수가 있을 때는 분자끼리 약분이 가능하고 분모끼리 약분이 가능하고 그 다음 위에 있는 것끼리 당연히 약분이 가능하죠. 분수니까. 밑에 있는 것도 당연히 약분이 가능해요. 이렇게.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거. 안에 것끼리 곱한 거 분의 무슨 말? 바깥에 것끼리 곱한 거. 이렇게. 됐어요? 네. 요게 뭐야? 요게 번분수예요. 번분수. 됐죠? 네. 요거 그냥 개념만 하고 선생님 갈게요. 개념만 하고. 자, 그 다음 147로 갑니다. 147. 자, 잠깐만요.
자, 공식 좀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공식 좀. 자, 어디로 뭐 할 거냐면, 자, 선생님 일단 페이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우리 상이니까 그냥 선생님 복습해야 되겠다. 자, 뭐가 있었냐면, 우리 이런 거 있었잖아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맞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의 제곱. 그렇죠? 그럼 우리가 뭘 구하고 싶냐? 얘를 구하고 싶은 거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뭐 2ab 해주면 되는 거고, 여기서 얘 이거 고를 거예요. 이만큼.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오면 뭐 플러스 2ab. 당연히 외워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있어요. 4ab 차이죠? 예. 이쪽으로 가고 싶어요. 네. 그럼 마이너스 4ab 해주면 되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 그리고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뭐 풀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죠? 이거 있었고, 그 다음 분수 한번 해볼게요. 자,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2.x.x분의 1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사라지죠? 2 남아요. 이런 거 우리 했었죠. 그죠? 예, 이런 거. 또 그 다음 자, x 플러스 뭐 x분의 1의 세제곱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x분의 1 플러스 3x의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1 x세제곱 플러스 약분 하나 되고 3x 플러스 약분 하나 되고 뭐 3, 아이고 이렇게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1 됐어요? 다시 x세제곱 플러스 3 잡아 빼고 x 플러스 x분의 1 플러스 x세제곱분의 1 이런 공식도 있었었죠? 그 다음 X 플러스, 아이고, 다시 할게요. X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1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x분의 1. 공식 다 알고 있어야 돼요. 그쵸? 예, 지금 정리한 거. 안 되면 수학상에 가면 요 공식이 정리되어 온 게 있어요. 그죠? 그거 한번 확인해보고 할게요. 자, 이제 필수예제 06번입니다. 필수예제 06번 할게요. 자, 보세요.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0이에요. 그럴 때 뭐 구하라고 그랬냐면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그 다음 x의 세제곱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1, 그 다음 x의 4제곱 플러스 x의 4제곱분의 1, 요거 구하라고 그랬어요. 해볼까요? 자, 얘 일단 좀 건드려 놔야 되죠. 어떻게 건드려야 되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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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맞죠? 약분하면 x, 약분하면 마이너스 3, 약분하면 x분의 1는 0. 그럼 무슨 말? X 플러스 x분의 1을 했더니 얘가 넘어가면 얼마? 3. 이렇게 됐네요. 모양 하나 찾았어요, 우리가. 그죠? 자, 그럼 갑시다. 자, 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우리 금방 하고 왔잖아. 그지? 얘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얼마? 2. 자기가 공식을 유도해낼 수 있어야 된다. 그치? 자, 그러면 이게 제곱하면 3, 3은 9, 9, 마이너 2. 얼마? 7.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이 공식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뭐 x 플러스 x분의 1. 공식 안 되면 연습해야 됩니다. 나중에 쌤 다 확인할게요. 자, 3, 3, 9, 27 마이너스 3, 3은 9 얼마? 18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런 공식 외운 적 있어요? 이런 공식 외운 적 없죠? 이런 공식 외운 적 없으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셨죠? 만들어서 쓴다라고 말했죠? 그럼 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4제곱이 나오려면 우리는 무슨 짓을 해야 되는 거냐면 x의 제곱에 플러스 x제곱분의 1을 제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저 모양이 보이죠? 네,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 x의 4제곱 플러스 2 곱하기 앞에 거 곱하기 뒤에 거 플러스 뒤에 거 제곱분의 1 날라가죠? 이렇게.
그럼 요 모양이 보이잖아. 그죠? 요 모양은 이거에서 얘가 넘어가면 빼기 2만 해주면 되네. 안 되면 자꾸 정지하고 다시 합니다. 그럼 얘는 뭐냐? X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2만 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얘는 아까 우리가 구했단 말이에요. 어디서 구했어? 여기서 구했네. 그지? 갖다 쓰면 되겠다. 그죠? 예. 7의 제곱은 49. 49 빼기는 얼마? 47. 됐죠? 네. 정지하고 푸세요. 페이지 147쪽에 확인 체크. 몇 번 하냐? 179번 풉니다. 179번. 자, 푸세요. 자, 필수예제 07번 하겠습니다. 필수예제 07번. 자, 0이 아닌 세 실수 ABC에 대하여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더라. 이게 진짜 중요한 힌트예요. 우리가 얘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죠? 문제가 힌트죠. 문제에서 준 힌트를 잘 캐치하는 거예요. 자, 요게 힌트. 그러면 A에다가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 더하기 B에다가 C분의 1 더하기 규칙성이 있죠? 네. 그 다음 뭐가 나올지 우리 알고 있죠? C가 나올 거고 뭐가 나오겠어? A분의 1 플러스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규칙성을 띠잖아. 규칙성을 띠는 거는 문제 풀기가 조금 더 쉬워요. 그치? 전개 한번 해볼까요? 전개. 그럼 B분의 A 플러스 C분의 A 플러스 C분의 B 플러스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 플러스 B분의 C. 이렇게 보면 여기 공통분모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통분이 된다는 뜻이죠. 자기네끼리. 그죠? 자, 그러면 해볼까요? 통분이 됐으니까 A분의 B 플러스 C 더하기 이제 B분의가 와야 되겠죠? B분의 A, B, C가 왔으니까 B, C, A가 올 거고 그 다음 A, B, C에 그죠? 그러면 A, B, C 그 다음 B, C, A 그 다음 C, A, B 규칙이 있잖아요. 됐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B 플러스 C는 넘기면 마이너스 A. 그럼 뭐야? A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분의 C 플러스 A. C 플러스 A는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B. 또 규칙이 보이죠? 그럼 C분의 얼마? 마이너스 C. 됐죠? 약분 마이너스 1, 약분 마이너스 1, 약분 마이너스 1, 얼마? 마이너스 3.
됐죠? 푸세요. 자, 확인 체크 180번을 풀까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 푸세요. 자, 여기까지 풀고 나면 지금 페이지 147페이지까지 확인 체크를 모두 다 풀어야 됩니다. 숙제입니다. 그죠? 확인 체크 모두 풀기예요. 모두 풀기. 요거 숙제입니다. 항상 하고 모르는 거 쌤한테 카톡으로 질문해 주세요. 네, 수고했습니다.